1. 네모돌을 수평 줄눈이 부분적으로만 연속되게 쌓고 일부 상하 세로 줄눈이 통하게 쌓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1. 허튼층 쌓기. 2. 기본 벽돌의 1.5B 쌓기 시 두께는 2. 290mm. 3. 철근 콘크리트 사각형 기둥에는 주근을 최소 몇 개 이상 배근해야 하는가? 2. 4개. 4. 철골 공사 시 바닥 슬래브를 타설하기 전에 철골 보위에 설치하여 바닥판 등으로 사용하는 절곡된 얇은 판의 부재는 2. 데크 플레이트. 5. 다른 그림에서 철근의 피복 두께는 1. A. 6. 그림에서 화살표가 지시하는 부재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1. 평고대. 7. 다음 중 인장링이 필요한 구조는 4. 돔구조. 8. 지반이 연약하거나 기둥에 작용하는 하중이 커서 기초판이 넓어야 할 때 사용하는 기초로 건물의 하부 전체 또는 지하실 전체를 하나의 기초판으로 구성한 것은 2. 온통 기초. 9. 건물의 부동치마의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기초를 크게 할 때. 10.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사용되는 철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철근의 이음 길이는 콘크리트 압축 강도와는 무관하다. 11. 고력 볼트 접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고력 볼트 접합의 종류는 마찰 접합이 유일하다. 12. 선 공장 제작하여 현장에서 짜맞춘 구조이며 규격화할 수 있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공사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구조체의 구성 양식은 1. 조립식 구조. 13. 철골 구조에서 H형 강보의 플랜지 부분에 커버 플레이트를 사용하는 가장 주된 목적은 4. 휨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14. 철골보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lattice보에 접합판을 대서 접합한 보를 격자보라 한다. 15. 건축물 구성 부분 중 구조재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천장. 16. 입체 구조 시스템의 하나로서 축방향만으로 힘을 받는 직선재를 핀으로 결합하여 효율적으로 힘을 전달하는 구조 시스템을 무엇이라 하는가? 4. 입체 트러스 구조. 17. 철근 콘크리트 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보 단부의 헌치는 주로 압축력을 보강하기 위해 만든다. 18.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의 벽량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큰 건물에 비해 작은 건물일수록 벽량을 증가할 필요가 있다. 19. 면이 30cm 30cm 정방형에 가까운 네모뿔형의 돌로서 석축에 사용되는 돌은 3. 견치돌. 20. 자중도 지지하기 어려운 평면체를 아코디언과 같이 주름을 잡아 지지하중을 증가시킨 구조 형태는 1. 절판 구조. 21. 알루미늄의 주요 특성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알칼리에 강하다. 22. 구조용 재료에 요구되는 성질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색채와 촉감이 좋은 것이어야 한다. 23. 재료의 내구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내화학약품성 균류, 충류 등의 작용에 대해 저항하는 성질. 24. 양철판의 구성에 대해 옳게 나타낸 것은 3. 철판의 주석을 도금한 것. 25. 파티클 보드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강도의 방향성이 있어 뒤틀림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26. 수지의 종류 중 천연수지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니트로셀룰로스. 27. 다음 방수 재료 중 액체상 재료가 아닌 것은 2. 아스팔트 루핑류. 28. 목구조에 사용되는 금속의 간결철물 중 두 개의 부재 접합에 끼워 전단력에 견디도록 사용되는 것은 4. 듀벨. 29. 목재가 기건 상태일 때 함수율은 대략 얼마 정도인가? 2. 15%. 30. 암모니아 가스에 침식됨으로 외부 화장실 등에 사용하기 곤란한 금속은 1. 구리. 31. 미장 재료 중 돌로마이트 플라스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점도가 없어 해초풀로 반죽한다. 32. 요소 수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착색이 용이하지 못하다. 33. 물체의 외력이 작용되면 순간적으로 변형이 생기지만 외력을 제거하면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성질은 3. 탄성. 34. 재료의 열에 대한 성질 중 착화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재료의 열을 계속 가하면 불에 닿지 않고도 자연 발화하게 되는 온도. 35. 앞으로 요구되는 건축 재료의 발전 방향이 아닌 것은 4. 현장 시공화. 36. 한국산업표준화의 분류 중 토목건축 부분의 분류기호는 3. F. 37. 목재의 보존성을 높이고 충해 및 변색 방지를 위한 방부처리법이 아닌 것은 2. 저장법. 38. 겨울철의 콘크리트 공사, 해수공사, 긴급 콘크리트 공사에 적당한 시멘트는 2. 알루미나 시멘트. 39. 강화 판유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열처리를 한 다음에 절단, 연마 등의 가공을 해야 한다. 40. 바닥재를 플로어링 판으로 마감을 할 경우에 수종으로 부적합한 것은 4. 마디카. 41. 다음 설명에 알맞은 주택 부엌 가구의 배치 유형은 3. 병렬형. 42. 주택의 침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방위상 직사광선이 없는 북쪽이 가장 이상적이다. 43. 다음 중 소규모 주택에서 다이닝 키친을 채택하는 이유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조리 시간의 단축. 44. 건축제도에서 투상법의 작도 원칙은 3. 제3각법. 45. 건축법령상 공동주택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다가구주택. 46. 세계 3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광도. 47. 에스컬레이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수송 능력이 엘리베이터의 1/2 정도로 작다. 48. 제도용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큰 도면을 접을 때에는 A3의 크기로 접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49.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을 위한 계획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공동주택은 인동간격을 좁게 하여 저층부의 일사수열량을 감소시킨다. 50. 트렌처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인접 건물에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수막을 형성함으로써 화재의 연소를 방지하는 설비이다. 51. 건축제도의 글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글자체는 수직 또는 30도 경사의 명조체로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52. 증기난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난방 부하의 변동에 따른 방열량 조절이 용이하다. 53. 심리적으로 상승감, 존엄성, 엄숙함 등의 조형 효과를 주는 선의 종류는 4. 수직선. 54. 도면의 척도를 기입해야 하는데 그림의 형태가 치수에 비례하지 않을 경우 표시 방법으로 옳은 것은 3. NS. 55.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 급수 방식은 4. 고가 수조 방식. 56. 건축 도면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을 표시하는 데 사용되는 선은 1. 파선. 57. 과전류가 통과하면 가열되어 끊어지는 용융회로계 방향의 가용성 부분이 있는 과전류 보호 장치는 1. 퓨즈. 58. 주거공간은 주행동에 의해 개인공간, 사회공간, 가사노동공간 등으로 구분할 수 있다. 다음 중 개인공간에 속하는 것은 2. 서재. 59. 다음 중 건축설계의 전개 과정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1. 조건 파악, 기본계획, 기본설계, 실시설계. 60. 실제 길이를 16m, 축척 1/200인 도면에 나타낼 경우 도면상의 길이는 2. 8cm.